매력 넘치는 고장 쿠루메. 그것은 구루메에서 탄생했습니다. 사찰의 뿌리를 찾습니다. 풍요로운 대지에는 유구한 역사가 있습니다. 미노 산지 서쪽의 고오라산. 천육백여 년 전에 창건된 고오라 대사에는 고오라 타마타레노 미코토라는 신이 모셔져 있으며 이 신이 구루메의 번영을 지켜주고 있습니다. 고오라 대사와 마찬가지로 타마타레노 미코토를 모신 다이젠지절 타마타레구에는 천육백여 년 전부터 오니요라고 불리우는 불축제가 전해집니다. 신년에 즈음하여 나쁜 기운을 쫓아버리는 웅장한 제사입니다. 다이젠지절의 오니요는 일본 삼 대 불축제 가운데 하나입니다. 팔백여 년 전에 세워진 정토종의 대본산인 젠도지절. 경내 대형 녹나무 두 그루의 수령도 팔백 년이라고 합니다. 본존의 아미타열애는 가마쿠라 시대의 작품. 젠도지절을 지원한 것은 중세시대의 호족 쿠사노씨입니다. 미노 산록의 쿠사노마치는 쿠사노씨의 성읍마을로 번영했습니다. 쿠사노씨는 중세의 세력을 떨쳤습니다. 에도시대 쿠사노는 히타가도의 역참으로 번성했습니다. 일찍이 병원이었던 서양식 건물의 야마베노미치 문화관은 다이쇼 시대 쿠사노가 번영했음을 말해줍니다. 에도시대 구름의 번주가 된 아리마 가문은 사원이 밀집한 테라마치를 조성했습니다. 큰 길에서 문을 들어서면 이백 년, 삼백 년 전과 다름없는 생활 모습이 있습니다. 역사의 고장 구루메, 풍부한 문화를 양성하는 대지.